일본에서 현해탄을 건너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뛰어왔습니다. 저보다 고생이 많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한 목숨 바쳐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잘 오셨어요.
구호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. 지키자 한번 해주십시오.
지키자!
윤석열 대통령을
지키자!
자유대한민국을
지키자!
보수 우파를
지키자!
감사합니다. 저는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청년은 아니지만 나라가 너무 풍전등화에 있어가지고 안절부절 못하고 가슴이 타는 마음에 눈물로 하루하루를 지냈습니다. 주위에는 전부 다 빨갱이 좌파들밖에 없습니다. 여기 나오니까 가슴이 너무 뭉클합니다.
우와!
이기자!
이기자!
싸우자!
싸우자!
몰아내자!
몰아내자!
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? 정치를 하려고 뛰어들어 보니 80%가 경찰이 좌빨이고 90% 검찰이 좌빨이고 99% 판사놈들이 좌빨입니다. 행정의 85% 공무원들이 좌빨이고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저희들이 지키지 않으면 나라는 끝납니다. 북으로 가겠습니까? 이 나라에 머물겠습니까? 두 쪽으로 나눠졌지만 대한민국은 두 쪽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. 싸움을 이기고 지는 쪽은 북으로 보냅시다. 애국 시민 여러분, 끝까지 싸우고 지지 맙시다.
예!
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지켜야 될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 나라 자유대한 법치국가 반드시 지켜냅시다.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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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와, 대단합니다.